아따, 출발! 자, 이제 가자. 님들 근데 어디있지? 걔네들?
어딨지?
그러게. 야?
Fire. Fire, fire.
님 어디 갔어?
음, 어, 저기 아이디 보이네? 숨어, 숨어, 숨어! 와, 저기 아이디 보여.
근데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일로와, 일로와.
쳐들어갈까? 쳐들어갈까?
어. 시작. 삼 초.
시작 오 초 전. 십 초 전. 삼십 초.
전투.
지금이 <laughs> 왜 하필 삼십일 분이니까?
음, 삼십일 분이니까. 왜?
아니, 도티님 나이가 삼십일인데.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시간도 삼십일 분. 전투는 다시, 다시, 사십 분에 합니다.
전투는 얼굴 홍보.
합니다.
얼굴 홍보 중. 아니, 얼굴 홍보하고 있잖아.
저 우린 여기에서 일단 대기하는
대기샷?
해봐야 되니까.
어?
팔 퍼센트.
팔 퍼센트라고?
알아.
다 들리지?
아니?
나 안 들렸어.
나 다 들려. 나 철검에 화염 있어.
형아, 화염으로부터 보고 있어. 아, 내가 문 여니까 더워.
야.
일단 숨어서.
삐비.
어, 어, 여, 여보세요?
옆대요, 옆대요.
네, 일단 대기하는. 어, 나랑 같이 할래? 대기하는 장소? 일단 비켜봐. 내가 만들게.
그래, 그래. 나, 나 돌 하나도 안 가져왔거든.
최대한 안 보이게. 나 안 보이겠지, 우리?
그래, 우리는 저, 저 자식들이 강해도 우리는 충분히 깐트롤로 이길 수 있어.
뭐지?
깐트롤로 이길 수 있어.
난 깐드롤이 아닌 기지발로 이기겠다.
야, 아까 내가 오전에 꽁별이랑, 아니, 꽁별이란다. 라브랑.
근데 왜 닉네임을 라브로 바꾸셨어?
몰라, 라브로 하고 싶다는데 뭐, 별 수 있냐?
여자가 뭔 뜻이야?
몰라, 러브에서 라브라도 바꿨나 뭐. 근데 있잖아, 내가, 아, 오전에 이제 라브랑 방송을 찍었어. 아까 그거 했는데 내가 선물을 했지.
빨리 들어가. 여기. 아...
해, 내가 선물을 했어. 어떻게? 내가 흙으로 바퀴를 만들어줬거든.
네, 여러분, 지금 여기 준비했어요. 지금, 오예.
삼 인칭으로 봐야 돼. 와! 두둥.
우리 천장 가려, 천장 가려. 상대가 천장에서 오지, 그, 공격하지도 못하게. 그냥 여기에서만 오직. 오직 여기에서만 공격할 수 있어.
얍삽이. 얍삽이. 야, 그리고 공격하려면 이렇게 숨으면 되지. 이렇게 숨으면 돼. 그러면 못 공격해.
아니야, 옆으로 공격할 수 있어. 옆으로 내야 되는데 곡괭이 나 안 가져왔는데.
나도 안 가져왔는데?
야, 나 있네?
어, 있어?
이거는 좀 더 만들게. 저쪽 끝에다가 있어.
그래, 만들어, 만들어.
사십 분 되면 얘기해줘.
오케이. 지금 삼십사 분이야.
아씨, 망할. 삼십사 분이면 칠 분? 아니, 육 분 안에 해야 되는데.
여기도 좀 높일까? 여기?
어, 뒤에? 그럼 누난 뒤, 뒤에 너.
어. 나 곡괭이 안 들고 왔다니까?
나 곡괭이? 어, 나 두 개다, 곡괭이.
야, 고.
온 거. <laughs> 아까 세비 온 거.
<laughs> 세벼, 잘했어. 세벼 오길 잘했어.
<laughs> 어!
왜?
벌써 벌써. 응, 빨리 높여, 지금. 삼십사 분 아직 괜찮아. 아, 여유. 밑에도 바, 다 저기 바꿔야 돼. 밑에도 이렇게 있으니까. 아, 근데 저기 곡괭이가 있어. 괜찮아. 곡괭이 아니면 다 잡아버리면 돼. 아, 그럼 난 뒤에 안 할게.
어.
야! 어디 가냐? 저리 가!
아직 아니야!
왜?
됐어?
제가 뒤에 다 캐드릴게요.
어. 야, 철 나왔는데, 갑자기? 내가 돌 캐러, 내가 돌 캐러고 밑으로 내려갔는데.
나도 돌 엄청 많은데?
근데, 알았어.
빨리 올라가.
야, 밤이다, 밤이다, 밤이다. 어떡할까?
몬스터들은 여기 뭐 몬스터들 대비해서 내 만들어. 빨리 빨리 들어와, 빨리. 뒤로 들어와, 뒤로.
내, 내, 내 돌 바꾸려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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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스터 몬스터 온 것 같아. 어.
아, 촛불 안 가져왔어. 어, 나 에너지인데?
아, 나 석탄 없어. 나 석탄만 있는데.
나 부식도 없어.
그걸로 뭐해. 넓혀 빨리. 뒤에 넓혀.
지금 넓혀야 된다고?
내가 이거 막을게.
그래, 그래.
들어가야 되는데. 진짜 우린 기. 어?
기지장이
많이 죽였나?
마녀?
어, 나 엔더맨님 눈 마주쳤어. 빨리 이거 넓혀.
기다려봐. 문 좀만.
어, 무서워. 아니, 이게 다 지금 몇 분이야? 삼 분! 남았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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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 분 안에?
나 돌이 없어.
그냥 그냥 막아. 아씨, 깜짝이야. 뭐해? 뭐해? 빨리 이거 캐!
<laughs> 있는 게 모래밖에 없어.
하지 마. 바닥 메꿔야 돼.
아이씨, 깜깜해. 야, 애들 보고 있을게.
오케이? 자, 우리 작전은 엄청나게 치밀해.
치밀해, 치밀해. 후훗.
아, 진짜 난 천재인 것 같아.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해, 난.
스켈레톤이 눈 마주친 것 같아. 야야야야.
양쪽으로 숨을 수 있게. 이쪽으로 이렇게 숨으면 절대 공격을. 어, 나한테 활 쐈어. 이거 화살 보여?
어, 보여, 보여, 보여.
누나, 그쪽에서
응.
벽에 딱 붙어봐. 최대한 안 보이게. 다른 사람들이. 어, 오케이, 됐어.
붙었다. 그래서 바이!